본당사제의 주보성인 성 요한 마리아 비안네 사제 묵상 강론을 허찬란 임마누엘 신부님. 2025년 8월 4일 비안네 사제 축일에.
오늘 우리 모두 성경에 담긴 주님의 말씀을 들으며 주교님들과 사제들이 그들의 삶과 각자의 직무에서 매일 마주하는 도전과 어려움, 시련과 고난을 항상 염두에 두었으면 합니다. 사제들은 종종 다양한 임무와 사명 그리고 맡겨진 책임들 속에서 해야 할 모든 일들을 감당하는데 어려움을 겪으며 자신들의 삶에서 마주해야 했던 짐과 어려움 때문에 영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충실한 사제들과 목자들이 매일 자신의 직무를 수행하며 감당해야 했던 일과 시련을 특별히 생각해 봅시다. 오늘 제1독서 민수기에서 이스라엘 백성의 불평과 원망에 맞서 모세는 시련을 겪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고 하느님과 그의 백성 사이의 중개자로서 모세가 겪었을 압박과 고난을 공감합니다. 모세는 아론과 같은 백성의 대사제였지만 백성을 인도하며 주변의 모든 유혹, 세상의 쾌락과 욕망에 자신이 직면해야 할 모든 서약과 책임과 어려움의 무게를 느꼈을 것입니다. 모세는 노예살이로부터 탈출시켜준 자신의 백성들이 그 사실을 잊고 모세에게 분노하고 불만스러운 상황에 마주해야 했습니다. 결국 그가 받은 것은 감사와 고마움 대신 분노, 불쾌, 불평, 그러한 태도뿐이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 사제들이 매일 같이 겪는 일입니다. 모세가 직면해야 했던 압박과 어려움으로 고군분투했던 것처럼 우리 사제들 또한 같은 어려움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하느님 백성이 사제들을 지지하고 기도하지 않고 오히려 모세가 딜레마와 감정적 붕괴의 순간을 겪었던 것처럼 사제들의 삶과 일 그리고 사목을 어렵게 만든다면 사제들 역시 같은 어려움을 겪을 것입니다. 적지 않은 사제들이 자신이 받은 사제직을 떠났고 어떤 사제들은 교회에서 하느님의 백성을 섬기며 사목 활동을 하는 동안 겪었던 고난과 시련 때문에 더욱 극단적인 행동과 사건들을 겪기도 합니다. 오늘 마태오복음에서 제자들과 주님께 말씀을 듣기 위해 찾아온 사람들 앞에서 행하신 위대한 기적 두 가지를 마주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빵을 많게 하신 기적입니다. 주님께서는 백성들이 배고파하며 먹을 것이 없는 것을 보셨습니다. 오늘 첫 번째 독서에서 들었던 내용과 연결해서 주님께서는 당신 백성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 모두를 돌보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행하신 일들을 통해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만나를 내려주신 것처럼 오늘 모든 백성에게 사랑과 연민의 마음으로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또한 주님께서 호수 한가운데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그곳에서 거센 폭풍이 몰아치던 바다가 잔잔해지는 기적이 나옵니다. 제자들이 거센 바람과 파도로 겁에 질려 있을 때 주님께서 물 위를 걸으시며 그들에게 다가오십니다.
그때 베드로는 당신이 진정한 주님이시며 스승이신지 물었고 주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당신을 믿고 다가오라고 명령하십니다. 베드로는 물 위를 걸어 주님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베드로는 넘어지고 의심하며 두려움에 굴복하여 거의 익사할 뻔했지만 주님께서 베드로를 일으켜 세우시고 구해주셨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는 제자들을 안심시키시고 당신의 능력과 권능을 보여주시며 당신의 명령으로 파도와 폭풍을 가라앉게 했습니다. 이러한 기적들을 통해 우리는 주님께서 사랑하는 백성에게 사제직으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마땅히 본받아야 할 위대한 모범 그리스도 예수를 닮기를 바랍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아들을 우리 가운데 보내셔 참으로 우리의 대사제, 유일하고 영원한 대사제가 되시어 우리 모두를 인도하시고 우리의 모든 기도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느님께로 일치시키시며 우리를 대신하여 완전하고 가장 합당한 제물, 곧 당신의 지극히 고귀한 성체와 성혈을 우리 죄를 속죄하기 위해 바치도록 하셨습니다. 바로 그분의 대리자로서 우리 사제들은 주님께 봉헌되고 헌신되어 멜기세덱의 사제, 곧 우리의 참된 영원한 대사제이신 그리스도를 대신하는 제대가 되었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교회는 아르스의 본당 신부이자 유명한 성 요한 마리아 비안네 사제의 축일을 오늘 기념합니다. 비안네 신부는 뛰어난 열심과 경건함, 하느님과 하느님 백성에 대한 깊은 사랑으로 유명했으며 어려움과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느님 백성을 섬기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비안네 사제는 프랑스 혁명과 국가의 반교회 정책으로 수많은 시련에 직면했던 독실한 가톨릭 가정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분의 가족들은 주님께 대한 헌신을 굳건히 지켰고 이러한 헌신은 당시 어린 성 비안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결국 비안네는 학교에 입학하여 사제가 되고자 하는 꿈을 꾸기 시작했지만 학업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특히 라틴어 과목에서 낙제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계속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마침내 사제로 서품을 받은 후 비안네 사제는 작은 마을 아르스의 본당 신부로 임명되었습니다. 비안네 사제는 초기에 프랑스 혁명으로 인해 발생한 광범위한 시련으로 인해 정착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고 많은 신자들이 신앙에 무관심하고 미온적으로 변해 갔습니다. 비안네 사제는 본당 신자들에게 다가가기 위해 인내심을 키웠고 꾸준히 강론했으며 고해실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며 고백을 들었습니다. 고해의 은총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들려왔고 그 사람들은 비안네 사제의 본당과 고향인 아르스에서 온 사람들뿐만 아니라 여러 먼 지역에서 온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비안네 사제는 73세의 나이로 임종을 맞을 때까지 계속해서 당신 자신을 헌신하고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네, 우리 모두 사제들을 위해 기도합시다. 주님을 섬기는 데 헌신한 모든 사제들이 사제들의 수호성인 성 요한 마리아 비안네의 삶과 모범에서 영감을 받아 사명과 사목의 부르심에 굳건하고 강인하게 응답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또한 최선을 다해 그들을 지원하고 우리의 노력과 선행을 통해 하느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제들을 돕는 데 우리의 역할을 함께합시다. 사제들을 통해 하느님께서 우리를 항상 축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